오늘 점심입니다. 음, 완숙 너무 좋아. 저는 비주얼을 위해서 반숙을 할 수도 있었지만 저는 반숙을 못 먹기 때문에 포기했습니다. 다른 분들 막 보시면은 엄청 막 반숙으로 해가지고 이쁘더라고요, 비주얼이. 근데 전 비주얼 포기. 오늘 한번 재볼게요. 자, 올라가 볼게요. 어, 내, 내 꼬매 몸무게 여기 지금 나오고 있나? 나오고 있나? 뭐야? 어, 꺼지고 난리야. 이 새끼. 팔십팔 점 영오가 나왔어. 팔십팔 점 영오. 드디어 제 몸무게 앞자리 수가 팔이 되었습니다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뭔가 얼굴은 안 빠진 것 같아서 좀 많이 속상한데, 원래는 좀 사람들 얼굴 먼저 빠지지 않나? 얼굴 먼저 빠져서 좀 티가 많이 나는데 전 전혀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빠진 게 어디예요. 저는 원래 칠, 솔직히 말하면 욕심이겠지만 칠 킬로그램 더 빠졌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냥 뭔가 한 달에 칠 킬로그램 하면은 누구나 다 그렇게 뺐을 것 같고 뭔가 더 팔, 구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뺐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. 좀 미련한 생각이죠. 근데 이제 며칠 전에 친구랑 잠깐 산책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친구가 하는 말이 한 달에 칠 킬로그램 진짜 잘한 거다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기분이가 너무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너 거기서 또 힘을 얻고 그래 잘한 거야 생각하게 됐죠. 한 달에 칠 킬로그램 진짜 잘한 거죠? 잘한 거야. 이번 주 주말에 친구 생일이라서 아마 주말은 치팅데이를, 아니 뭐, 뭐 매 순간이 저는 치팅데이처럼 <laughs> 먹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저랑 친한 사람들 몇 명은 제가 이렇게 다이어트 영상을 올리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가끔 연락을 하게 되면은 <laughs> 항상 듣는 얘기가 먹방 잘 보고 있다고. 저는 먹방 찍는 게 아닌데 저 나름 다이어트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음, 먹방 잘 보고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참 의문이 들고 <laughs> 뭐 그렇긴 한데 제대로 된 치팅데이를 한 적이 있었나? 그냥 난 계속 먹었으니까. 전 그냥 계속 먹었으니까요. 아, 그래서 그냥 주말은 치팅데이 하겠다고요. 할게요. 한 달쯤 됐으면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잖아. 그 대신 조금 조절해서 먹으면 되죠. 그렇죠? <laughs> 그래서 아마 토요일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토요일은, 어, 친구들이랑 좀 맛있는 거 먹고 하겠습니다. 바지 뭔가 원래 진짜 제가 막 이렇게 해도 안 뺐던 건데 지금 보면은 힘, 배에 힘을 딱 주고 목을 잠그면은 잠겨요. 아니, 물론 다리는 보지 마세요. 너무 통통하니까. 근데 여기 잠겨요. 아니 자크는 자크는 좀 아직 힘들어요. <laughs> 자크는 좀 힘든데 아, 이게 잠긴다니까? 이게 무슨 일이야. 아, 제 뱃살이 진짜 많이 빠졌나 봐요. 너무 행복한데? 자크가 한 반까지 삼분의 일 올라오는데 안, 그 위로는 안 된다. 와, 원래 좀 배가 흉측해가지고 <laughs> 이 영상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? 대단합니다.
오늘 점심입니다. 아, 여기 상처가 나가지고 아, 입 벌리기 너무 아파. 나 언제 술 먹었지?
응. 색깔 진하다, 야. 맥주 색깔.
일월 십오일에 술 먹고 지금 먹는 거니까 보름 만에 먹는 거.
이거 수요일에 어디서 먹었지?
나 홍대 가서.
야, 이제 까지 엄마. 아유, 뭐 목까지 먹고.
홍대 가서 소주 세 잔 먹고 왔어. 아, 여러분, 제가 아까 전이랑 맥주 두 잔 먹었잖아요. 근데 먹고 나서 몸무게를 재보니까 일 킬로그램가 그냥, <laughs> 그냥 올라가 버리더라고요. 도저히 그냥 잘 수 없어서 이렇게 나왔어요. 나와서 빨리 걷는 건 아니지만 살살 조금 걷다가 들어갈게요. 여러분은 자고 있을 시간이지만 지금 새벽 한 시예요. 한 시 좀 넘었어요. 조금 걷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앞에 보여줘. 아, 사람이 하나도 없어. 자, 하고 들어갈게요. 안녕.